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다양한 픽업트럭을 소개시켜드리고요, 다양한 픽업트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들만 엄선해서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관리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를 하셔도 될 만큼 차량 관리 상태는 좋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허위 매물, 미끼 매물, 그리고 알선 수수료는 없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올어바웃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 허브 311호에 위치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하셔서 시운전 또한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관련 유익하고 다양한 상담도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원조 콜로라도 마치답게 콜로라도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Z71X 모델에 피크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안에 캠핑하기 좋게 데크까지 꾸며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또한 관리 상태도 좋고 옵션상도 좋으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쉐보레 리얼 뉴 콜로라도 3.6 4륜구동 Z71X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1년 11월 등록했고요. 24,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30일 또는 2,000km 법적 보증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 올어바웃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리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 후에 줄고 혼자 타셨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캠핑 에디션으로 꾸며져 있는 차량에서 어떤 옵션이 들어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할로겐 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안개등 또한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전면 그릴 보시면 Z71X 전용 라제트 그릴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LED 블랙 bowtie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을 보시면 Z71 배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릴 가운데는 그레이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 보시면 투톤 범퍼로 되어 있고요. 견인고리가 레드 훅으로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가일 상태 보실게요. 본넷 보시면 미세한 붓터치를 제외한 나머지는 가일 상태 깨끗하고요. 좌우 휀다를 천천히 보셔도 어디 찌그러지거나 파손된 데 없이 가일 상태 양호한 차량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가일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어디 스키치하거나 크랙 간 데 없이 가일 상태 깨끗하고요. 범퍼 및 그릴 전면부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가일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 타이어는 Z71 순정 휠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17인치 블라이트 머신드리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굿이어사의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재 타이어 tread는 75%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가일 상태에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어디 움푹 들어간 데 없이 가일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도어하단 보시면 콜로라도 배지가 좌우에 부착되어 있고요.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됐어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가일 상태를 보셔도 어디 크랙 가거나 그런 부분 없이 가일 상태 깨끗하고요. 썬팅 전체적으로 가일 상태 양호한 편입니다. 중고차 구매 시에 꼭 보셔야 할 지붕 가일 상태를 보셔도 어디 스크래치 나거나 파손된 데 없이 가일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가일 상태 깨끗하고요. 현재 타이어 tread 뒤쪽도 75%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적재함 위쪽을 보시면 구조 변경 완료된 피크탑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전천후로 짐 싣기에도 매우 좋고요. 캠핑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피크탑의 장점은 경량화된 소재를 사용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빌드 퀄리티 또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좌우 개폐도 되고요. 뒤쪽도 창문이 열립니다. 뒤쪽 보실게요. 뒤쪽 보시면 캐노피 탑이 장착이 됐어서 SUV 같은 웅장한 느낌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테일게이트 보시면 쉐보레 레터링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요. 콜로라도 배지와 V6 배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좌우로 보시면 코너 스텝이 장착이 돼 있어서 적재함까지 접근성이 매우 좋고요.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이 차량의 자랑인 트레일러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3.5톤의 견인력을 갖고 있고요. 히치 리시버 장착되어 있고요. 미국식 7핀, 4핀 커넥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를 푸는 구멍이 있고요. 적재함 밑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준비되어 있고 푸는 공구는 2열 시트 밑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테일게이트를 여시면 캐노피탑의 좌우 버클을 푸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여시고요. 이렇게 열면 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지 리프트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베드 라이너 보시면 spray in bed liner 장착이 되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가 되고요. 부식과 오염에 매우 강하고요. 무엇보다 파손에 매우 강한 베드 라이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적재함 쪽 보시면 이런 식으로 캠핑하기 좋은 데크를 따로 설치를 해 놓으셨는데요. 이렇게 테이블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뒤쪽에 선반 그리고 여러 가지 다목적으로 사용 가능하게 데크가 짜져 있습니다. 운전석 쪽 보실게요. 운전석 쪽 천천히 보시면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어디 움푹 들어간 데 없이 관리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주유구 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들어있고 어떻게 관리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콜로라도의 실내는 미국 정통 픽업트럭답게 매우 레트로한 디자인의 실내를 갖고 있고요. 기본적인 편의 장비와 픽업 관련 많은 좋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 천연 가죽 소재를 사용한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착좌감 또한 매우 좋고요. 시트가 튼튼하기 때문에 관리 상태 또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리얼 뉴 콜로라도 차량에서 운전석만 전동 시트 가능하고요. 앞뒤 조절, 넘버 조절, 등받이는 수동으로 조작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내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Z71X 모델이어서 미스트 블루와 액센트 블랙의 투톤 조합이 매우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크로스 패턴의 몰딩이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수납 공간도 잘 마련됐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광각 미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크로스 패드 쪽 보시면 실내등 밝기 조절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다이얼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을 보시면 파트타임 사륜구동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이륜 하이 오토, 사륜구동 하이, 사륜구동 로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통합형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 트레일러 하중에 따라 브레이크 gain값을 조절하셔서 브레이크 응답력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LED 헤드업 경고등 관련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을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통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버튼, 음소거 버튼 들어가 있고요. 멀티미디어 버튼이 들어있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계기판에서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적산거리 보시면 24,083km 주행한 거 나와 있습니다. 계기판 위쪽을 보시면 LED 헤드업 경고등이 들어가 있는데요. 설정된 차간 거리 내에 차가 들어왔을 때 붉은색 LED로 경보를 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룸미러는 하이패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ECM 룸미러로 교체를 해놨고요. 2채널 블랙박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모니터는 터치가 가능한 고해상도 모니터가 들어있습니다. 8인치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유튜브 뮤직, 멜론 뮤직 또한 사용 가능하십니다. 후진기어를 놓으시면 이런 식으로 시인성 좋게 후방 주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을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매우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버튼들이 매우 심플해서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버튼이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손쉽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맨 밑을 보시면 픽업 관련 많은 기능들이 모아놨는데요. 스웨이 컨트롤이 가능한 차선 제어 버튼, 차선 이탈 경보, 주차 센서 on off 버튼, 비상등 버튼, 토 홀드 버튼, 그리고 hill descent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저차감 서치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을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22년 11월 등록한 차량으로 개선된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고요. 8단 하이드라매틱 자동 미션이 들어있습니다. 3.6 V6 엔진과 맞물려 아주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크로스 패턴의 몰딩과 컵홀더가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 또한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Z71부터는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갑니다. 센터 콘솔 보시면 미스트 블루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트레이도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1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이제 2열로 넘어와서 2열 관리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2열 도어 트림도 이런 식으로 미스트 블루 액센트 블랙의 투톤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2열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뒤쪽 보시면 2열 쪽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지기 쉬운 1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해진 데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콜로라도 차량들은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쓰시면 이런 식으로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나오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쓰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을 넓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V6 엔진 자리 잡고 있고요. 냉각수 또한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혀 사고가 없던 차량인 만큼 엔진룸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배터리 또한 업그레이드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쉐보레 리얼 뉴 콜로라도 3.6 4륜구동 Z71X 모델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22년 11월 등록했고요. 24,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30일 또는 2,000km 법적 보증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희 올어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 후에 줄곧 혼자 타셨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이 되는데요. 뒤쪽을 보시면 적재함에 피크탑을 설치하고 그 안에 캠핑 데크를 설치해놔서 캠핑하기에 최적화된 차량이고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광각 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주유락까지 설치가 돼서 한국 라이프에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캠핑하기에는 매우 최적이고요. 옵션상도 매우 좋으니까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올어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3,690만원입니다. 3,690만원에 캠핑하기 최적으로 꾸며져 있는 콜로라도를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뵐 걸 항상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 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